아, 그냥 너무 예뻐. 저 사심이 가득한 이렇게 뽕뽕뽕 이렇게 모던 사신발 진짜 잘 받는 소파. 에이치픽스에 왔어요. 에이치픽스는 청담동에 딱 제일 큰 사거리에 <laughs> 자리 잡은 selectshop인데요. 진짜 어마어마한 핫한 디자인이 많이 있는 곳이기도 해요. 그런데 제가 여기 온 진짜 이유는 소파를 보기 위해서. 정말 사랑에 빠져있는 소파가 있거든요. 제 사심이 가득한 <laughs> 빨리 보고 싶어요.
시내시티.
아! 너무 예쁘지? 목소리가 톤 올라갔죠? 제가 흥분해가지고. 데세데라는 스위스 회사거든요. 빈티지 가구 구경할 수 있는 앱이 있는데 그 앱에서 처음 봤어요. 디에스 일공이오. 거실의 중심이 되는 소파를 이렇게 특이한 디자인으로 바꾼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. 그리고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오픈 키친이란 말이에요. 컬러, 디자인, 규격감 이런 걸 다 신경을 써야 되는데 그냥 그런 거 다 떠나서 그냥 갖고 싶었던 등고선 같기도 하고 초록색이면 너무 차박 같을 것 같아요. 아, 그냥 너무 예뻐. 이거를 두 개를 더 사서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움푹 파이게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두 개를 대칭으로 놓으셔도 되고. 근데 지금 이 조명도 되게 예쁘네요. Shall We Dance라는 회사의 제품이래요. 이 등고선처럼 모양이 이렇게 잡혀 있거든요. 그래서 되게 랜덤하네요. 너무 잘 어울리죠. 이 소파 하나를 사이드에 두셔서 이런 펜던트 하나 떨어뜨리시고 약간 서재처럼 사용을 하셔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아, 여기서 가기 싫어. 가기 싫어. 실물이 너무 예쁘잖아요. 이 크림 색깔 어떻게 할 거야. 쿠션이 너무 좋다. 이 가죽 쿠션을 제가 원래 좀 좋아하거든요. 패브릭 쿠션에서는 느낄 수 없는 묵직한 쿠션감, 이렇게 탄성이 있어요. deSede소파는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에 정말 수작업으로 한 단 만들어 진짜 좀 남달라요. 이렇게 붙여서 쓰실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움직이시면 돼요. 쿠션 움직이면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. 완전히 부착이 돼 있는 거예요. 이거 따로 떼어가지고 던지고 놓을 수 없어요. 위에 있는 프레임 자체가 특수한 플라스틱이에요. 아, 정말 이 커브에 이 바느질한 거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작년에 저희 남편하고 같이 소파를 보러 왔는데 저는 등고선이 좋고 남편은 이게 좋다는 거예요. 제가 내가 볼 땐 이거 훨씬 특이한데 어떻게 이런 소파를 디자인을 할 생각을 했는지.
천구백칠십이 년에 디자인된 디자인이거든요. 유닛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. 이렇게 원래 지퍼로 연결이 돼 있어요. 너무 새롭죠? 그리고 끝도 한도 없이 연장이 가능해요. <laughs> 세계에서 가장 긴 소파, 이렇게 기네스북에도 올라있고 형태만 가지고도 엄청난 임팩트가 있거든요. 이게 뽕뽕뽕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스위스 사람들이 어떤 신화에 나오는 괴물을 모티브로 이걸 디자인을 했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분명히 빵이에요. 빵 사이에 크림 이렇게 들어있는 것처럼. 저절로 막 사람이 거만해지는 <laughs> 순간, 아니 왜 이렇게 다 편해. 이게 약간 고리 있잖아요. 또 소파에 딱 얹었을 때 불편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너무 편한데? 희한한데? 이런 유닛마다 또 컬러도 고를 수가 있어서 퐁당퐁당 이렇게 하실 수도 있대요. 제가 봤던 디자인은 블랙하고 매치를 한 것도 있었어요. 엄청난 임팩트예요. 가구는 정말 좋은 걸 한번 하시면 그만큼 생활의 퀄리티가 올라가요. 진짜 제일 편안한 소파, 코시마라는 디자인인데요. 누워야 될 것 같은 소파인데? 아, 소파는 편해야 되는데 한번 앉아보면 다른 소파들하고는 다른 편안함이 있어요. 집에 들어오자마자 몸을 풍덩 던지고 싶은 소파다. 아, 이 컬러도 너무 예쁘다. 완전 가을가을하죠? 이런 컬러가 굉장히 오래 써도 질리지 않고 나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화이트랑 있어도 되게 잘 어울리고 실버 컬러랑 매치를 하면 또 굉장히 시크한 컬러예요. 이쪽 소파도 컬러 너무 예쁘죠? 브라운은 브라운인데 좀 오렌지 톤이 돌아서 사진발 진짜 잘 받는 소파. 역시 너무 편하네요. 앉으면 눕게 되네. 쿠션 쪽에 앉아볼까? 기럭지가 돌면 상당히 멋있겠네요. 이 푹신한 느낌 있잖아요. 구스 베개처럼 완전 푹신푹신한 느낌이에요. 저도 이번에 알게 된 건데 BOLIA 그룹의 소파들은 전부 친환경이에요. 소파를 만드는 원자재, 그 안에 들어가는 페더나 목재, 가죽까지 전부 다 추적 시스템을 쓴대요. 이 가죽이 어디서 왔는지, 그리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공급이 됐는지 그런 것까지 다 역추적이 돼가지고 systemize 했어요. 제가 소고기 역추적하는 시스템 있는 거는 알아도 <laughs> 소파도 그렇게 만든다는 거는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. 그래서 되게 믿음이 가고 더 이렇게, 이렇게 얼굴 대고 누워있고 이러고 싶더라고요.
이 소파 어때요? 모던하게 꾸미고 싶을 때 정말 하나 툭 갖다 놓으면 한 번에 그냥 <laughs> 모던! 이 Marcel Breuer라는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소파거든요. 와, 소파가 예쁘기만 한 게 아니고요. 등에 닿는 느낌이 완전 엠보! <laughs> 등을 딱 받쳐주는 느낌이 있어요. 좀 전에 봤던 코시마 소파는 이렇게 딱 앉으면 눕고 싶잖아요. 그리고 이런 소파 종류는 얘 프레임이 딱 있어서 등을 받쳐줄 때의 편안함이 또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. 정말 거장의 디자인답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제 마음속에 세 가지. <laughs> 너무 가고 싶어. 어떡해. 일 번! <laughs> 작년부터 너무너무 갖고 싶은 소파예요. 일단 저는 흔한 게 싫어요. 물론 독특한 것도 있지만 앉으면 너무 편해요. 이렇게 발 올려놓고 쓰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, 뭔가 독특하고 건축적인 비주얼? 아, 그냥 이 자체가 일 번! <laughs> 저 이거 갖고 싶은데 어떡하죠? 여보, 어떻게 안 될까? 갖고 싶다! 에스엔에이의 디에스 육백입니다. 짜란! 일명 크림빵 소파. 비주얼이 새로움과 동시에 정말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에요. 가죽의 퀄리티에다가 앉았을 때의 어떤 편안함? 소파라는 거는 몸으로 느끼는 거잖아요. 아, 너무 좋다. 이거 어떡하지? 세 번째로 고른 소파는 코시마예요. 이거 발음 잘해야 돼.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코시마, 코시마. 사실 편한 걸로만 따지면 코시마를 사야 돼요. 누워있고 싶은 침대 대용이 될 수 있는 소파예요. 나는 좀 이지한 라이프가 좋다. 편안함이 좋아할 때는 따라갈 어, 디자인이 없을 것 같아요. 제 마음에 소파만 있어요, 요즘. <laughs>